저는 한길수입니다. 오늘은 암을 물로 극복했다 91번째 강의로 질병에서 본 건강에 좋은 식재료에 대한 내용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 중에 노화를 늦추는 식재료 25가지를 설명을 드리면은, 깨는 자양강장, 노화방지식품, 보혈작용, 대장을 윤택하게 하고 동맥경화, 신경쇠약, 고혈압, 노인천식에 좋습니다. 잣은 기침과 변비, 어지럼증, 입건조, 목마른 증상, 오장보호에 좋고요. 호두는 신을, 그러니까 신장을 튼튼히 하고 뇌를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되고, 땅콩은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동맥경화 방지를 하고 비타민 E 산화 방지, 그 다음에 노화 예방에 도움을 주고요. 연밥, 몸을 튼튼히 하고 머리카락을 끊게 하고 인후암 예방에 도움을 주고 노화 방지에 효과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밤은 신허 환자, 그러니까 콩팥이 허한 환자, 동맥경화, 근육을 튼튼히 하고 피를 잘 통하게 하고 위장, 대장을 건강하게 하는 장수식품입니다. 버섯은 고혈압, 고지혈증, 동맥경화, 당뇨병, 소화를 돕고 기를 보호합니다. 당근은 민간에서는 소인삼이라고 불립니다. 소화 적체 제거를 하고 눈을 밝게 하고 기의 흐름을 증진시킵니다. 그러나 제가 함께 먹으면 독이 되는 음식 중에 당근과 술을 먹게 되면 간암이 유발된다는 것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죽수는 항암작용을 하고요. 검은 콩은 자양강장제, 풍을 제거하고 혈액순환을 증가시키고 이뇨, 해독작용을 하고 눈을 밝게 하고 불포화 지방산이며 인, 이소후라이노, 사포닌 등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메밀은 소화를 돕고 땀을 멈추고 염증을 가라앉힙니다. 시력보호, 노출혈 예방, 뇌출혈 예방, 올레산, 리놀산은 콜레스테롤뿐만 아니라 혈압도 낮춥니다. 흑미는 어지럼증, 빈혈, 허리, 무릎 시큰거리는 증상을 호전시킬 수가 있고요. 셀러리는 맛은 달고 성질은 차서 위열을 없애고 풍을 몰아내고 치와 목구멍에 이롭고 눈을 맑게 합니다. 시금치는 위와 췌장의 분비 기능을 증가시키고 고혈압과 당뇨병에 도움을 주고 위의 기능, 호흡기 질환에 도움을 줍니다. 미역, 그러니까 다시마, 혈액 응고 저지, 그 다음에 혈전 형성 방지, 콜레스테롤 형성 감소, 동맥경화 발생 억제를 합니다. 저는 이 다시마 물을 만들어서, 그러니까 다시마를 요 손가락 반절 정도로, 두 개를 합친 반절 정도로 잘게 잘라서 보관해 두었다가 정수물에 요걸 한 서너 개씩 넣어 가지고 8시간 냉장에 보관을 해 두었다가 좀 바로 먹지 않고 물이 차니까 물을 좀 미지근하게 만든 다음에 이 물을 하루에 약 한 아마 0.8리터 정도 제가 현재 먹고 있습니다.
건강에 아주 좋은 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 토마토는 당, 인, 철 및 여러 종류의 비타민이 함유되어 있고 피부 보호하고 건강유지, 위액 분비에 촉진을 하고 적혈구 형성을 촉진합니다. 마늘은 단백질, 지방, 당, 비타민 B 복합체, 비타민 C, 칼슘, 인, 철 함유, 그 다음에 체내 어혈 용해를 하고 뇌혈전이나 관상동맥증 억제, 살균작용을 합니다. 항암작용도 하고요. 양파는 혈관확장, 동맥경화 예방을 하고, 생강은 오장을 따뜻하게 하고 면역 기능 증가, 부신을 증가시키고 풍한을 몰아내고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진통을 작용하고 소음작용, 혈액 응고작용을 막아주는 작용을 하고요. 우울증을 예방하고 수분 조절을 합니다. 꿀은 간장보호, 그 다음에 기관지염, 비염, 치은염, 구강과 비인후암에 대한 저항력을 증가시켜줍니다. 그 다음 로얄젤리는 풍부한 영양분을 함유하고 있는 노화 방지에 도움이 되고요. 대추는 권태, 불면증, 고혈압, 비장과 위가 허하고 폐 기능, 기침 있는 살균 경우 살균 소독작용, 항암작용, 원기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우유는 8종의 필수 아미노산에 있고 혈액 속의 콜레스테롤 저하를 시킵니다. 차는 소화 촉진, 기름 제거, 다이어트에 효과가 있고 열을 내리고 갈증 해소를 하고 향균 소염 작용을 하고 이뇨 해독 작용을 하고 구취 제거, 충치 예방을 하고요. 등푸른 색소는 양질의 단백질, 각종 비타민이 함유되어 있고 대장암 억제를 하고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두뇌를 발달시키고 다이어트와 노화 방지에 효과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판단과 선택은 여러분들.